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31장 1절에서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유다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을 지명하여 부르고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정교한 일을 연구하여 금과 은과 놋으로 만들게 하며 보석을 깎아 물리며 여러 가지 기술로 나무를 새겨 만들게 하리라. 내가 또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세워 그와 함께하며 지혜로운 마음이 있는 모든 자에게 내가 지혜를 주어 그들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을 다 만들게 할지니 곧 회막과 증거궤와 그 위의 속죄소와 회막의 모든 기구와 상과 그 기구와 순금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분향단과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과 제사직을 행할 때에 입는 정교하게 짠 의복 곧 제사장 아론의 성의와 그의 아들들의 옷과 관유와 성소의 향기로운 향이라. 무릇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그들이 만들지니라. 아멘. 구약에 나타난 성령님, 지혜와 총명의 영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성령님은 신약 성경에만 나오시지 않습니다. 태초부터 모든 만물을 지으시고 혼돈과 공허와 흑암 가운데 질서와 아름다움을 부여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세요. 계속해서 구약 성경이 성령님을 어떻게 묘사하고 있는지를 구체적인 사례들을 통해 보기 원하는데요. 성경에서 처음 성령 충만함이 묘사되는 곳이 어딘가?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막을 만들 때였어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부르셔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여러 가지 일을 하게 하시죠. 성경에서 성령님은 온 우주와 만물을 설계하시고 만드신 분으로 등장하셨습니다. 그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재하셔서 하게 하신 일이 뭔가? 하나님이 설계하신 성막을 여러 재주와 솜씨로 만드는 일이었어요. 하나님은 우리를 당신의 형상을 따라 지으셨죠. 뿐만 아니라 우리 안에 이런 하나님을 닮은 여러 가지 재능과 솜씨를 더욱더 능하게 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요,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시는가 하는 건데요. 성막의 설계자는 하나님이시죠. 성막을 만드시는 분도 하나님이세요. 그런데 하나님은 사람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성령으로 임재하셔서 그 일을 하시는 줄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은 브살렐과 오홀리압을 지명하여 부르십니다. 중요한 건요, 그렇게 지명하고 부르셨으면 반드시 필요한 능력과 재주와 솜씨를 또한 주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이 충만하면 어떻게 되는가? 성경이 성령의 충만함을 묘사할 때 일어나는 일이 뭔지를 보여주는데요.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지혜와 총명과 지식과 여러 가지 재주로 그에게 역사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지혜와 총명과 여러 가지 재주가 그 사람 안에서 탁월해지는 줄 믿습니다. 지명하여 부르시기만 하시는 하나님이 아니라 일을 맡기셨으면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지혜와 총명과 지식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찬양합니다. 아멘입니다. 우리가 다시금 눈여겨볼 말씀은요, 3절에 하나님의 영을 그에게 충만하게 하여, 성령 충만이라는 이 표현이 성경에서 처음 등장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에요. 사람은 저마다 나름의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그 재능이란 전부 자기 자신을 섬기고 자신을 위해 사용됩니다. 성공하기 위해서, 또 더 많은 것들을 벌어들이기 위해서 우리는 그렇게 우리의 재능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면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에게는 새로운 삶의 목적이 생기고요. 삶의 주인이 바뀌기에 자기 자신에서 예수님께로 옮겨가기에, 그래서 자기 자신을 위해 사용하던 재능을 이제는요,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을 성취하는 일에 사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브살렐과 오홀리압은요, 성막을 만들기 전에도 이런 재주와 재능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성령으로 충만하기 전까지는 그저 그 재능은 자기들의 일을 위해 쓰일 뿐이었습니다. 사람의 먹고 사는 일이었을 뿐이에요. 그러나 성령님이 오시면 그런 재주와 재능이 정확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어디에 쓰여야 되는지를 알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성령 충만이라는 표현이 여기에 등장한다는 건요, 성막을 짓는 일이야말로 지금까지 있었던 그 어떤 인간의 행위보다도 중요한 일이었음을 성경이 보여주는 건데요. 하나님의 처소를 짓는 이 일에 처음으로 성령 충만하게 하셨다는 표현이 나온다는 것은, 여러분, 이 일이요, 인간의 육적 노력의 소산일 수 없고요, 또 자연적 능력만으로 가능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실 때 수면에 운행하시며 함께 하셨던 그 창조주이신 성령님께서 이제는 브살렐과 오홀리압이 성막을 만드는 이 일에 운행하시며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성령님이 임재하셔서 우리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하게 하는 줄 믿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그 모든 재능과 은사와 능력이 정확히 어디에 어떻게 쓰여야 되는지를 가르치시고 보여주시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성령님을 사모하고 지혜와 총명과 여러 가지 은사와 재주들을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하게 일으켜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셔서 하시는 일이세요. 이 일을 사모하여 하나님 쓰시는 우리 모두가, 특별히 우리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